안녕하세요. 유튜브 신나는 하우스입니다. 오늘 부천시 심곡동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의 집 부천역 초역세권 입지에 남향 그리고 숲view에다가 풀 옵션, 게다가 인테리어는 최고급 수입산 자재로 시공을 했기 때문에 엄청나게 고급스러운 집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집은 한개동 오십이 세대 이십이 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 주차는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 이상 가능합니다. 오늘의 집은 오십이 세대 중에 딱 두 세대만 남아있는데요. 탑층에 펜트하우스 하나 남아있고 로열층 십사 층에 해약이 나와서 오늘 이렇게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타입은 분양평수 삼십삼 평형, 구조 구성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 베란다 하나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전까지 풀 옵션이고요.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시공된 자재들이 수입산으로 썼기 때문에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럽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집 현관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 모습입니다. 현관 좌측으로 보시면 키 큰 창 세 칸 되어 있고요. 허리 선반도 되어 있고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벽 쪽, 반대쪽 벽 쪽은 타일 시공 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도 되어 있습니다. 정면에 보시는 것처럼 중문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 전망 좋은 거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 거실입니다. 제가 눈에 보이는 거는 전망도 전망이지만 이 벽마다 대리석을 사용해 가지고 굉장히 눈에 띄는데요. 일반 대리석이 아니고 천연 대리석의 수입산 터키산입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사 인용 소파도 들어갈 정도의 깊이감을 보여주고, 제가 사이즈를 재보니까 삼 미터 팔십이나 나오는 널찍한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제 뒤에 보시는 것처럼 창은 영림샤시로 시공을 해놨고요. 전망이 정말 좋고 채광도 좋습니다. 여기가 정남향입니다. 도심도 보이고 그 다음에 저 멀리 산 view까지 보이는 전망입니다. 천장은 오물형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랑 전열교환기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이동해보면 디귿자 형태의 싱크대고요. 아일랜드 식탁과 일체형인 싱크대 되어 있고 가스레인지, 후드, 그리고 사각 싱크볼까지 들어가 있고요. 옆에 보이시는 것처럼 요거는 냉장고 옵션 사항으로 무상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상부장과 하부장 수납 공간이 넉넉해서 충분히 사용 가능할 것 같고요. 사 인용 식탁 따로 필요하시면 이쪽이나 이 앞쪽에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 잉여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이 공용 공간도 굉장히 넓고 주방과 거실 소개 끝났고 제가 방부터 이제 소개시켜 드릴 건데 첫 번째 방 안방입니다. 자, 안방 사이즈 삼 미터 사십에 삼 미터입니다. 굉장히 널찍한 사이즈고요. 시스템 에어컨의 정남향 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 뒤쪽으로는 이렇게 살짝 아치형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파우더룸 빌트인장으로 마련해 놨습니다. 안쪽 들어오시면 부부 욕실이고요. 세면대랑 변기 잘 나와 있습니다. 수납장도 되어 있고요. 문 닫으면 샤워 가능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이제 안방까지 보셨고 바로 옆에 붙어있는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욕실 널찍해서 따로 샤워 파티션 설치하셔도 될 것 같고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에 세면대, 변기, 젠다이 선반, 수납장까지 어, 타일들도 그렇고 젠다이 선반도 무슨 대리석으로 해놨네요. 자, 그리고 옆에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 사이즈 삼 미터에 이 미터 육십입니다. 여기도 굉장히 널찍하고요. 여기는 특이하게 이 방에도 우물형 천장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창도 뻥뻥 뚫려 있고요. 그리고 옆에 이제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자, 세 번째 방 사이즈 이천팔백에 이천오백입니다. 여기도 널찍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녀분들 쓰시는데 문제 하나도 없습니다. 안쪽에는 베란다가 있습니다. 베란다 보시면 이렇게 수도랑 전기 나와 있으니까 이쪽에 워시타워 올리시면 됩니다. 이거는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방화문 안쪽에는 보일러도 들어가 있고요. 입지 좋은 거 찾으셨던 분들 꼭 이 집 보셨으면 좋겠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